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리버스라고 하는 메뉴를 이용을 해서 메뉴를 정렬하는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있는 메뉴 그리고 좌측에 있는 메뉴 다양하게 디자인을 치고 작업을 할 텐데요. 고객평가라는 글을 쓰게 되면 레이어 상으로는 어떻게 나옵니까? 우리는 좌측에서 우측으로 가는 게 익숙해져 있죠. 그리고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는 게 익숙해져 있어요. 근데 포토샵은 하나를 만들면 밑에서부터 쌓이죠. 고객평가, 고객 문의가 여기 쌓이고 거꾸로 돼 있어요. 항상. 이 이미지를 갖다 썼으면은 이 이미지가 하단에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이 글이 그 밑에 올라가고 상세 보기가 이제 그 위로 올라갈 거니까 순서대로 가면은, 그럼 이걸 또 레이어 정렬을 하기 위해서 얘를 위로 올리고 또 얘를 위로 올리고 이런 반복된 작업, 이것도 시간이 꽤 많이 걸리죠. 레이어가 많아지면. 자, 간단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예제를 보고 여러분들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고객 문의를 보면 자, 상단에 있습니다. 고객 문의가 두 번째 있고요. 고객 평가가 그 위에 있고요. 얘네들은 순서대로 돼 있어요. 순서를 맞춘 겁니다. 자, 순서를 원래 상태로는 자, 이렇게 돼 있었겠죠. 고객 평가, 고객 문의. 그럼 얘를 정렬을 잘하기 위해서는 거꾸로 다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얘를 맨 위로 올리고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일단 순서대로 작업이 돼 있으면은 선택을 해서요. 자, 순서대로 이렇게 써져 있을 거 아니에요. 자, 하단을 선택, 컨트롤 클릭 선택, 그 위에 묶어 답하기, 오른쪽에 묶어 답하기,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고요. 레이어에 가면 Arrange, 정렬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리버스, 여러분들은 제 단축키 세팅된 걸 쓸 텐데요. 컨트롤 Alt Shift 오른쪽 괄호가 되겠어요. 클릭을 하게 되면 정렬이 반대가 돼서 정확하게 순서대로 정렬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작업의 패턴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쭉 가는 작업을 하고 리버스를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바로 단축키를 써서 한 번에 정렬이 되기 때문에 엄청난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고요. 금연이 레이어의 상에는 가장 하단에 있을 거고요. 응급치료가 가장 위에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연 클릭, 컨트롤 키를 클릭하고 이동 툴을 선택한 상태에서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 컨트롤 키로 선택, 금연이 맨 아래에 있네요. 그리고 응급 의료가 가장 상단에 있습니다. 자, 리버스를 해줘서 반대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선택하고 Shift 키를 누르고 선택, 리버스 단축키 컨트롤 Alt Shift 오른쪽 가로. 됐죠? 네, 한 번에 이미지가 정렬이 됐습니다. 자, 작업을 할 때 이제 패턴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요? 리버스라고 하는 단축키를 꼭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작업을 하면 되겠죠. 시계 방향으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오른쪽. 자, 이런 정렬이면 이미지 먼저 한번 하고 설명글, 그리고 아이콘, 이런 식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 레이어는 순서대로 아래서부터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리버스를 해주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보는 방향대로 레이어가 정렬이 돼서, 레이어가 정렬이 되면 작업할 때 레이어를 찾기도 쉽겠고요. 작업의 패턴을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 시계 방향으로만 작업을 해주면은 아주 쉽게 작업도 편하게 할 수 있고 레이어도 한 번에 정렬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상으로 리버스를 이용한 메뉴 정렬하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꼭 익혀두셔서요. 작업의 패턴을 왼쪽에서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작업하는 패턴을 몸에 익숙하게 작업을 많이 해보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